이게 그냥 일반적인 과도?
식도, 식도.
아, 식도.
다지기 같은 거.
이건 솔직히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? 이런 걸?
이것도 무채 썰고, 뭐 다 다용도로.
아, 무채 썰고? 어떻게?
이거는 빵이고, 과도, 대.
아, 아, 과도 큰 거.
응.
이거는, 아, 어디다 써야 되지?
과도 소. 고기 자르고 뭐 이런 거 할 때
아, 소형 소도.
두꺼운 거 갈비. 아이, 이 정도면 칼 좋은 거지. 이, 이, 이게 손잡이가 편하고 일치형이잖아 이게.
기존에 집에서 쓰던 거보다? 예, 예.
어머, 너무 너무 기분 좋게 썰려.
왜? 아니, 왜 또 그걸 참외 깎듯이 깎고 그래?
이거 수박을 이쁘게 썰어야 돼.
어머. 어,
막 힘 안 주고 다른 데 같으면 힘 주는데 이거 힘 안 주고 잘리잖아.
어.
힘 안 주고 그냥.
얘네들은, 얘네들 또 수박 달라고 난리네, 또 이거. 기존에 쓰던 칼?
응. 예전에 쓰던 거는 저기니까 내가 힘을 많이 가해야 돼. 끝에서 이렇게 소리 자체가 소리 자체가 뚝 이렇게 돼.
아, 아, 끝, 끝에서 뜩뜩 끊기는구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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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까 건 이제 자연스럽게 한 번에 쑥 했는데.